제가 예상했던 수확량하고 나온 수확량하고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표시가 나는 거죠. 발화율도 안 좋았고 생육 상태도 안 좋아서 거의 뭐 인건비 정도 건, 건진다 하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예, 대야면 탑동마을에 사는 고종인이라고 합니다. 농사 경력은 지금 한 이십오 년 정도 됐고요. 양배추하고 보리하고 벼농사가 주입니다. 이제 가장 큰 문제가 가을에 파종 시기에 우기가 오면 파종이 늦어지니까 봄에 이제 수확 시기가 늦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모내기가 늦어지니까 그게 악순환으로 계속되는 거죠. 보통 저 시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전후로 파종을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작년에가 가장 늦었습니다.
아, 늦은 상태.
예, 시, 십일월 한 삼 일경에 파종을 했습니다. 한 보름 정도 늦어, 늦은 거죠, 예년에 비해서. 수확기가 늦어지면 이제 모내기가 늦어지니까 이제 동계작물로 수확성으로서는 보리가 괜찮은데 큰 주수입원이 벼기 때문에 수확량 감소가 상당히 표시가 나요. 뭐 쉽게 얘기해서 구십 퍼센트 성숙됐을 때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놈을 뭐 팔십 퍼센트 내지 칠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확을 하면 이제 건조 때 애를 먹는 거죠. 상당히 애로사, 그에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 많았어요. 건조하는데. 수분 비교를 하면 구십 퍼센트 익으면 평균 수분이 한 이십사에서 이십칠, 팔 퍼센트 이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한 팔십 퍼센트대 수분 측정을 해보면, 수확을 해서 수분 측정을 해보면 수분이 삼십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상 나가요. 그러니까 그 오 퍼센트 차이가 건조 비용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건조비를 거기서 농협서도 건조비를 계산해요. 근데 건조비가 비싸요.
아, 그럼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는 거네.
예, 비싸요.
아, 아. 많이 나는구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숯이 약간 노르스름해지면 이제 노란물 든다고 하는데, 이 노란물이 상당히 빨리 드는 거고, 지금 현재 알갱이가 벌어진 상태를 보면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익지 않았나. 이 정도 상태에서 앞으로 한 십오 일 정도면 수확 가능하지 않나, 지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벼를 늦게 심게 되면 병해충도 마찬가지지만 수확량 감소가 상당히 심합니다. 일 모작하고 이 모작하고 뭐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도 차이, 차이가 나니까.
수확량 자체가.
예.
어.
이제 십 퍼센트 이내 같으면 보리 농사에서 그 수익을 커버를 해하니까, 근데 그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거의 힘들, 힘들다고 보는 거죠, 저희 입장에서는. 모두싹을 씀으로써 이게 수확량 증대가 되니까, 수확량 증대도 되고 숙기가 빨라지니까 벼도 마찬가지 이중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경제적인.
그리고 다른 분 포장을 보면 여기서 봐도 색깔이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저보다 한 일주일 정도 빨리 파종하신 분, 분도 이 포장만큼 지금 숙기가 안 접어들었거든요. 그 생육 상태가 활성화가 되니까 확실히 눈에 띄게 보이는 거죠. 뿌리 부분에서 영양분을 잘 흡수하니까 건조하면 질소질만 성장하려고 막 먹는데, 다른 뭐 칼슘이랄지 뭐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활성화가 돼 가지고 하니까 얘가 빨리 열매를 익게 만드는 것 같고, 모두싹 주기 전에는 이게 또 파도를 쳤어요. 파도를 쳤는데 모두싹 주고 나서는 어느 정도 적은 놈은 성장을 좀 많이 했고 어느 정도 균일하게 이제 크기가 거의 맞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목의 알갱이 개수도 좀 늘어난 것 같고 많이 달리는 것 같고, 그리고 대도 튼튼해지는 것 같고, 조금 더 빨리 알았으면 삼월 초중순에 한번 더 뿌려보고, 뿌려봤어야 하는데, 그 전에 한번 주었으면 새끼를 더 쳐서 수확량을 더 늘리지 않았을까.
네. 아,
이제 그 점이 한, 한 가지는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아, 예.
이 깜부기병이 번지거든요.
네.
번지는데 지금 현재 보면 번지진 않고 그대로 현상 유지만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주기 전에 발생한 건 어쩔 수 없는데 그, 그 이후에 모두싹 살포 후로는 발생한 부분이 번짐 현상이 없었고 그냥 그 상태에서 머문다는 거, 확산 안 되는 것만 해도 상당히 큰 효과를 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 이 포장에는 모두싹 제품을 어떻게 적용하신 거예요?
모두싹 골드하고 칼마하고 해서 사월 이십일경에 천백으로 처리를 한번 일 회 했고요.
네. 네. 네.
오백백으로 오월 삼일 한번 했고, 그리고 엊그저께 오월 십오일 날 제가 프리미엄하고 칼마하고 해서 이건 오백백으로 한번 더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음.
제가 포장을 아침 저녁으로 한 번씩 보는데 틀려지는 느낌이 들어요.
딱 비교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아, 바로 옆 포장이 있습니다.
아, 저기는 사용을 안 하신 건가요?
예, 그러죠.
아, 그러면 한번 평균적으로 한번 저기 뭐야 수집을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죠. 뭐 들어가서 이렇게 좌측에 제, 제가 모두싹을 살포한 거고, 우측에 지금 옆 포장 건데, 저보다 옆 포장이 일주일 정도 정식이 빨랐는데, 파종이 빨랐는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면 보리 숱이 확실히 노랗지, 노란 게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어, 모두싹을 사용, 사용하면서 제가 보리뿐 아니라 타작물도 양배추도 같이 적용을 했는데, 관행 농약 사용도 현저히 줄었고, 그리고 수확량이나 생육 상태가 매우 양호하고, 그리고 병해충도 현저히 감소했다는 것, 그 부분은 제가 자신 있게 사용한 자로서 자신 있게 권할 수 있습니다. 제가 관행적으로 사용을 해서 반신반의 했었는데, 이번에 보리하고 양배추를 하면서 나라바이오에서 체계적인 컨설팅을 해줘 가지고 그 효과를 제가 직접 체험하고 나니까 모두싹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농민 여러분도 사용하시고 수확량이나 소득 증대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모두싹 화이팅!